안녕하십니까. 타타타 행복입니다. 한글 금강반야바라밀경 오늘은 제사 분 묘행은 머뭄이 없음. 이 강을 들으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세요. 성심성의껏 질문을 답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법에 머문 바 없이 보시를 행할지니 이른바 형상에 머물지 않은 보시이며 성향 미촉법에 머물지 않은 보시여야 하느니라. 소리와 향기와 맛과 촉감과 법에 머물지 않은 보시여야 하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은 응당 이와 같이 보시하여 상에 머물지 않느니라. 어찌한 까닭이냐? 만약 보살이 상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면 그 복덕을 가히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느니라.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동쪽 허공을 가히 생각으로 헤아릴 수 있겠느냐? 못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남서 북방과 사유, 상하 허공을 가히 생각으로 헤아릴 수 있느냐? 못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보살이 상에 머무름이 없는 보시의 복덕도 또한 다시 이와 같아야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은 다만 가르친 바와 같이 머물지니라. 이렇게 사 분이 끝났습니다. 사 분은 상에 집착하지 않으면 그 복이 무궁무진하다는 허공과, 허공과 같이 크고 넓고 헤아릴 수 없는 그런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